정원 드림호를 타고 아름다운 호수 정원을 가로지르며 박람회 곳곳을 둘러볼 수 있는데요.
와. 안녕하세요.
동화 속에 들어간 것 같은 풍경 탓에 모든 게 신기해 보이네요.
와.
그 유람선이요.
<laughs> 정말 그림이다, 그림이야.
저기 뜨는 게 처음이에요.
뭐.
와, 여기 딱 나오니까 아주 탁 튀어가지고 가슴까지 확 튀는 것 같아요.
순천역과 박람회를 이어주는 교통수단인 정원 드림호.
어머, 안녕하세요.
아, 정말요?
아, 안녕하세요. 지금 두 분이서 이렇게 오셨는데 어떤
기차에서 내리면 5분 거리에가 나루터가 있습니다.
아.
관계일까요?
아, 우리가 같이 산 지 27년 사이.
아, 부부 사이구나. 아, 두 분이서 같이 배 타시니까 어떠세요?
한꺼번에 많이 못 돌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앉아서 시원한 거 서로 얘기도 해가면서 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사랑을 싣고 가는 배 안에서 친절한 해설을 듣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
자, 이 앞에 보이시는 게 물 위의 정원입니다. 물 위의 정원은 우리가 floating식 방법으로 되어 있어서 비가 많이 와서 수위가 높아도 같이 올라갔다 같이 내려왔다 하는 정원이에요.
아, 네.
아니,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저기도 한번 꼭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
가보셔야죠.
갈 데가 너무 많네요.
출렁다리에서부터 우리 물 위의 정원, 꿈의 다리, 야간에 더 많이 탔습니다.
아름다워요.
선장님의 설명과 함께하는 정원드림호 관광. 정말 야경이 예쁘네요.
진짜 집 근처에 이렇게 순천만 정원이 있으면 너무 좋겠다. 다시 서울로 이사 갔는데 다시 이사 와야 되나?
순천역에서부터 박람회까지의 풍경 너무 탐나지 않나요?
<laughs>
다음 목적지는 바로 정원역. 이곳에서는 스카이큐브라는 특별한 관람차를 이용해 볼 수 있는데요.
어. 아, 진짜 여기 있군요.
<laughs> 순천만으로 연결되거든요.
예.
네.
순천만습지와 박람회까지 7km의 거리를 약 20분 동안 감상할 수 있습니다.
아, 가기 편하겠네요.
여기 왔을 때 배 한 번 타고 그다음에 모노레일 무조건 타야 돼. 아예 다른 느낌이야. 위에서 보니까 이런 것도 있네, 저런 것도 있네, 이런 걸 더 보게 되는 것 같아.
마치 움직이는 미술관에 온 기분.
전봇대를 제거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 환경을 잘 보이기 위해서.
오!
아, 정말요?
그래서 시야에 가려지는 거 없이 되게 예쁜 광경을 위에서 내려다보니까 더 넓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리고 꼭두름이를 위해서
와.
전봇대를 제거한 탁 트인 풍경 덕분에 꼭 하늘을 나는 것 같지 않나요?
전봇대를 289개를 뽑았어요. 세계 처음이에요. 네.
그리고 박람회 내에서는 관람열차를 타고 넓은 정원을 25분 동안 둘러볼 수 있다고 하니 이런 교통수단들을 이용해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의 풍경을 먼저 둘러보는 게 좋겠죠? 박람회를 즐기는 방법 두 번째, 이 넓은 광장은 바로 축구장 12개 면적을 자랑하는 피크닉 명소 오천 그린광장입니다.
와, 이번에는 오천 그린 광장으로 갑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 너무 넓어요. 사람들도 많고 그 잔디밭을 보니까 막 저는 같이 눕고
이게 막 앉아가지고 막 맛있는 거.
이미 관광객들에게는
싶더라고요.
뉴욕의 센트럴 파크보다 더 좋아요.
피크닉 성지로 불리고 있다는데요.
맞아요.
정말로요.
넓은 잔디광장에서 먹는 음식은 그야말로 꿀맛.